가스라이팅으로 논란이 되었던 배우 서예지가 스크린 복귀를 알렸습니다. 서예지는 내년 초 드라마 이브로 시청자들을 만나는데요. 배우 이상엽과 호흡을 맞추며 현재 촬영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본래 이브의 스캔들이라고 알려졌지만 이브로 제목을 바꾼 이 드라마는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은 재벌의 2조 원 이혼 소송 내막을 다룬 드라마인데요. 극중에서 서예지는 천재 아버지와 아름다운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지만 불행한 가정사를 겪은 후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인물로 탈바꿈하는 이라엘 역할을 맡았습니다. 남주인 이상엽은 인권 변호사 서은평을 연기한다고 하는데요. 이라엘을 만난 후 사랑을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서예지는 지난해 여름 당시 열애 중이었던 배우 김정현과 가스라이팅 논란에 빠졌는데요. 이후 학교폭력, 스태프 갑질 등 양파 껍질을 까듯 과거 그녀의 인성에 대한 의혹이 수도 없이 제기됐습니다. 특히나 그녀는 데뷔 이후에 스페인 마드리드 소재의 유명 대학에서 신문방송학을 전공했다고 언급해왔는데요. 이마저도 뻔뻔한 거짓말로 밝혀진 바 있습니다. 당시 김수현과 호흡을 맞춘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던 그녀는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논란이 터진 후 잠적한 그녀와 관련해 중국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중국의 한 유튜브 채널을 살펴보면 그녀에 대한 갖가지 논란을 정리한 영상을 볼 수 있는데요. 댓글을 살펴보면 자뻑형 인격장애다, 처음 볼 때부터 가증스러운 느낌이 들었다는 댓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중국 유튜버는 서예지가 신작으로 복귀한다면서 낯짝이 두껍다고도 표현하고 있는데요. 또 어떤 네티즌은 서예지 사건으로 인해 아무런 관련 없는 철인 황후, 사랑의 불시착마저도 보기 싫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녀가 7개월 만에 처음 활동 의사를 밝혔지만 아직 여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국내는 물론 중국에서도 말이죠. 이렇게 단숨에 비호감 배우로 전락한 서예지, 각종 의혹에 대한 제대로 된 해명도 없이 잠적해버렸기 때문에 더욱 비난을 받았는데요. 아무런 입장도 사과도 없이 찝찝한 복귀를 알린 그녀에게 대중들이 과연 마음을 열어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